안녕하세요. 네, 지금 아침에 시간이 있어서요. 라이브 켰습니다. 잠깐만요. 방송 보고 시작할게요. 네, 자, 오늘 이제 골반하고 허리에 대한 아침 요가 잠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침 라이브는요, 시간을 그냥 좀 짧게 하고요. 잠깐만요. <laughs> 라이브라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상황들이 있죠. 마이크 위에 얘가 잠깐 빠졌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그냥 갑자기 켰는데도 들어오신 분들 계시네요. 자, 이제 뒤에 이 매트에서 오늘 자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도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요. 아침, 막 저녁 막 <laughs> 매일 스케줄이 뒤죽박죽인데요. 일단 제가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제 지난번에 금요일 밤에 제가 골반 푸는 요가 했을 때 여러분들이 좀 많이 보셨었죠? 네. 안녕하세요. 다섯 분들 들어오시고 계속 들어오시네요. 네. 자, 이제 앉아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골반 자세에서 제가 많이 했던 이 현자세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앉아서 요가 하실 때 좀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매트 위치를 약간만 더 옮겨 볼게요. 네, 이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는 게 낫겠죠? 네. 자, 이제 실은 시간이 별로 없는데 막 급하게 하다 보니까 좀 그러네요. 자, 이제 이렇게 오른발을 뒤로 놔주세요. 오른쪽 골반 잡아두시고요. 들이쉬면서 위로, 내쉬면서 아래로요. 들숨, 날숨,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요. 네. 지금 12월 이제 첫 주도 지나고 두 번째 주로 가고 있죠. 아마 모임이 있으신 분들은 또 요즘에 연말에 맞이해서 모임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럼 하루 종일 앉아서 근무하고 또 대부분 모임 가시면 또 앉아 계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앉아 있는 시간이 정말 길어지죠. 이렇게 아침이나 저녁 때 시간 나실 때마다 좀 골반 좀 자주 풀어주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몸통 회전하고 있죠? 반대쪽으로도 돌려주세요.
네, 자 이제 반대로 앉아볼게요. 고관절에서 좀 이런 자세들은 시간 날 때마다 바닥에 앉으셔서 자주 고관절을 이렇게 움직이는 가동 범위, range of motion, 관절의 가동 범위 ROM을 좀 많이 자꾸 늘려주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고관절은 인체에서 가장 많이 힘을 받는 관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눌리기만 하고 있어요. 상체에서도 눌리고 우리가 앉아있게 되면은 다리가 굳어지면서 또 다리 위에 엉덩이 근육, 그리고 복부도 가만히 있게 되면은 안에 내장기도 점점 딱딱해지거든요. 그러면서 고관절이 위아래로 다 눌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회전해 주시고요. 왼쪽 오른쪽이 앉아있는 느낌이 고관절이 약간 불편한 것들도 찾아보세요. 그래서 약간 불편한 부분은 평상시에 좀 자주 그쪽 방향으로 바닥에 이렇게 앉아서 하는 연습도 해주시고요. 요즘에는 식당도 바닥에서 앉아서 드시는 것보다 이제 의자에 앉아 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골반 자체를 넓게 바닥에 대고 편안하게 앉는 시간들이 좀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에 이렇게 앉는 연습을 좀 해주셔서 고관절에 움직이는 범위를 자꾸 넓혀주시는 게 좋거든요. 네, 이제 왼발 오른발 교대로 움직여 볼게요. 네, 골반하고 이제 오늘은 허리까지였죠. 네, 자 이제 그대로 왼발 뒤로 놓고요. 손 깍지 껴서 네, 옆구리 라인을 길게 해주세요. 자, 내쉬면서 천천히 기울여 보겠습니다. 이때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시면 허리가 굉장히 당기면서 충분히 옆구리가 기울기가 안 되실 수 있거든요. 아침에는 내 아침에 몸의 상태에 맞게 너무 과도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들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세요. 다시 내쉬면서 이때 포인트는 골반을 내리려고 하고요. 옆구리는 오른쪽을 천천히 손 쪽으로 길어지게, 이 아래쪽 있죠? 여기도 같이 해볼게요. 왼쪽 옆구리도 손 쪽으로 길어지려고 해주세요. 들숨에 돌아옵니다. 네, 이제 손을 풀어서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잠시 그대로 숨 고를게요. 네, 이 옆구리 라인, 이 허리하고 옆구리 라인 있죠? 이 부분 잠시 이렇게 위아래로 부드럽게 쓸어줄게요. 여기는 간경락과 담경락의 이 옆쪽에 이 가슴 바로 아래쪽 여기는 이 간이고요. 조금 더 바깥쪽으로 가면 이 담경락이거든요. 이쪽 라인 좀 이렇게 쓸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겨드랑이 바로 밑에 선으로 가면 이제 비장경락도 여기 있거든요. 네, 천천히 쓸어주세요. 하루 종일 손 앞으로 하고 앉아있게 되면 이 라인이 전혀 소통이 잘 안 되거든요. 네, 천천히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또 반대로 가볼게요.
네, 손 깍지 끼워주시고 천천히 지금 이렇게 팔을 이렇게 뻗는 게 아니고요. 몸통에서부터 길어지고 있거든요. 허리 등 옆구리를 길어지게 해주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골반은 내리려고 하고 왼쪽 옆구리 길어지고요. 아래쪽에는 오른쪽 옆구리도 살짝 더 길어지게 손바닥을 바깥쪽을 향해서 살짝 밀어주세요. 근데 머리가 이렇게 나가는 분들 계시죠? 턱 안으로 집어넣고 머리 그대로 내 몸통하고 같은 선에 머리의 중심, 머리 중심은요, 요 정수리 기준, 귀 옆에 기준으로 보거든요. 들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내쉬면서 기울여 주세요. 양쪽 옆구리를 천천히 손 쪽으로, 골반은 밑으로 내리려고 해주세요. 들이쉬면서 돌아옵니다. 네, 손을 풀어주시고요. 잠시 그대로 숨 고르시고. 네, 이제 이렇게 오른쪽 팔을 들어주시고요. 이 옆구리를 가볍게 이렇게 쓸어줄게요. 이 라인이 정말 많이 소통이 안 되고요. 사실은 여기는 갈비뼈가 안에 들어있잖아요. 이 갈비뼈 사이사이에 근육들이 너무 경직이 되게 되면 호흡을 할 때도 호흡량이 자꾸 작아지게 돼요. 호흡량이 늘 넓혀지려고, 그러니까 호흡량을 늘리려고 한다 그러면요, 이쪽에 이 갈비뼈 사이사이가 너무 딱딱하지 않게 평상시에 좀 이렇게 옆구리를 많이 움직여 주시는 게 정말 도움이 되거든요. 자, 이제 다시 바꿔볼게요. 제가 계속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바꿔가면서 하죠. 이렇게 하면서 계속 고관절 한 번씩 또 움직여 주는 거거든요. 네, 이제 이렇게 왼손은 다리 위에 놓고요. 오른쪽 옆구리 팔을 위로 길어지게 해주세요. 지금 바로 조금 전에 옆구리 이렇게 쓸었잖아요. 그 부분을 한 번 더 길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림프순환에도 너무 도움이 되거든요. 이렇게 겨드랑이에서 팔 쪽으로, 그리고 아래쪽 몸에서 이렇게 이 가슴 라인, 요 겨드랑이 라인, 여기 림프절이 굉장히 큰 곳이 있거든요. 천천히 내쉬면서 기울여 볼게요. 들숨에 돌아오시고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제 모습을 천천히 하는 걸 잘 보세요. 그대로 기울이고 있고요. 돌아올 때 이렇게 튕기듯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천천히 갔던 만큼 돌아올 때도 골반을 계속 내리면서 아래 위 옆구리가 같이 부드럽게 움직여요. 네, 이 움직임이 포인트거든요. 보통 기울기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빠르게 내려갔다가 다시 빠르게 튕기듯이 돌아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 허리가 굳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튕기듯이 확 돌아오게 되면 순간적으로 허리 삐끗하실 수도 있거든요. 천천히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대로 숨 고르시고요. 이제 이렇게 왼손은 오른쪽 무릎 위에 놔볼게요. 그대로 오른쪽 옆구리 다시 길어지게 해주세요. 왼쪽 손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고요. 오른쪽의 옆구리는 천천히 왼쪽 방향으로 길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선이 손을 향해 가고 있고요. 이 아래쪽은 이렇게 어깨가 팔 쪽으로, 손끝 쪽으로 향해서 길어지고 있죠.
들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이 어깨 라인은 이렇게 손쪽을 향해서 지금 이 뒤에 등에서부터 길어지고 있거든요. 네, 오른쪽 옆구리 오른손을 향해서 왼쪽 뒤에 등에서 어깨, 손까지 길어지게 해주세요. 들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잠시 손 내려놓으시고요. 그대로 호흡합니다. 네, 앉아 계실 때 이 라인이 너무 많이 마치 이렇게 짜부라든다고 표현하죠. 위아래에서 확 눌려버리는 이런 압력이 정말 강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아침에 풀어주시는 게 아주 좋겠죠. 자, 오른발 옆으로 해주시고요. 네, 양쪽에 이 옆구리에서 이렇게 손을 뒤로 가져가서 내 손가락이 이렇게 닿는 위치 있죠? 여기가 여러분들 이렇게 해부학적으로 여기가 신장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옆구리 쪽이 많이 굳어서 허리가 점점 딱딱해진다 그러면은 신장 쪽의 공간도 계속 압박을 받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네, 내부에 이 다른 모든 우리 복부 안에 있는 장기들은 다 그 장기들이 연결하는 근막하고 인대들이 있거든요. 근데 신장만 유일하게 혈관하고 그 주변에 그냥 지방 조직으로 쌓여 있기 때문에 네, 신장 주변에 있는 요방형근 같은 그런 허리 근육이 너무 과도한 긴장이 되게 되면 신장도 사실은 압박을 받게 되거든요. 자, 오른손을 다리에 올려놓으시고요. 왼쪽 옆구리 길게, 팔도 길어지게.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뻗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옆구리에서 팔까지 전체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가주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기울여 주세요. 머리가 이렇게 나가지 않게 안으로 턱 당겨주시고요. 들이쉬면서 돌아옵니다. 다시 옆구리 길어지게 손끝 방향으로 내쉬면서 천천히 기울여 주세요. 들이쉬면서 돌아오시고요. 네, 잠시 손 내려서 숨 한번 고르시고요. 이제 오른손을 이렇게 왼쪽 무릎 위에 가져갈게요. 이렇게 뒤에 오른쪽 등에서부터 어깨를 타고 손끝 방향으로 길어지게, 왼쪽 옆구리 천천히 길어지면서 오른쪽을 향해서 가고 있죠? 지금도 턱을 약간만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네, 다들 손을 앞으로 하면서 목의 위치, 머리의 위치들이 많이 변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목이 이렇게 저처럼 이 첫 화면은 제가 이렇게 이 위쪽을 바라봤죠? 근데 목이 아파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아래 보시면 돼요. 이쪽 무릎 바라보시면 되거든요.
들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세요. 왼쪽 옆구리 다시 길어지게 해줍니다. 이렇게 아까 여기 쓸어주었죠? 이 라인이. 네, 소통이 잘 되셔야 되거든요. 림프순환이 안 되는 분들이, 여성들이 여기 이렇게 불룩, 불룩, 불룩 이렇게 라인들이 셀룰라이트라는 거죠. 지방이 오래돼 정체돼서 빠져나가지 못하는 것들이 쌓여 있잖아요. 자, 그대로 오른쪽 어깨에서 손 쪽으로, 왼쪽 옆구리에서 손 쪽으로 다시 길어지세요. 턱은 안으로 살짝 집어넣습니다. 네, 그대로 정면 보셔도 되고요. 위를 보셔도 되고요. 목이 너무 불편해요. 그러면은 아래쪽 바라보셔도 돼요. 지금 현재 내 몸의 상태, 특히 이 아침에 하는 요가인 경우에는요, 자신의 현재 몸의 상태를 좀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그걸 좀 존중하는 선에서 내 몸의 가동 범위가 아침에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있으시잖아요. 만성적으로 피로가 쌓여있는 분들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낌이 아, 가볍고 개운하고 너무 잘 잤다 이런 느낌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여전히 뭔가 어깨도 아프고 네, 다리도 무겁고 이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아침에 일단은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몸이 깨어나는 시간을 조금 더 가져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허리하고 등 라인 세워주시고요. 골반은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내쉬면서 배를 안으로 천천히 상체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들이쉬면서 위로 올라오시고요. 어깨는 내리고 허리 등은 위로 가볍게 숨 고릅니다. 지금 턱을 안으로 약간 더 집어넣으시고요. 어깨를 내릴 때 내 등을 살짝 머리를 향해서 내 등이 길어지게 해주세요. 목이 아니고요. 등, 목 밑에 있는 등이 길어지게 해주세요. 그러면 목의 긴장을 푸는데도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네, 자, 오늘 여러분들 아침에 이렇게 짧은 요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아침도 날씨하고 상관없이 맑고 밝고 활기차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에너지도 충전하시고 하루 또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래요. 여러분들 안녕. 네, 잠깐만요. 라이브를요, 제가 언제 하는지 사실은 지금 공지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아직 부정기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조금 더 시간을 미리 그 전날 정도 이렇게 공지를 해드릴 수 있으면 그렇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일하고 시간을 아직은 딱 공지하기는 조금 애매해서, 네, 그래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